네, 안녕하십니까. 답답한 종목 쉽게 풀어서 이야기해주는 강혁입니다. 자, 이번 시간 세토피아 계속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텐데, 최근에 이제 베트남 VTRE 기업과 이제 뭔가 협업을 진행하고 법인을 설립하고 전기차와 관련된 요 프로젝트를 이제 진행을 했었는데, 아마 이 관련된 내용으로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이런 내용들이 다 이제 말씀은 드렸지만 급등이 나올 만한 재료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분명히 이 그 다음 나올 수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초석을 깔아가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제가 이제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나왔던 내용들이 지금 어떤 식으로 급등 호재로 바뀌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들이 뭐가 될 건지 제가 또다시 한번 미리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요거를 참고해서 꼭 주식, 세토피아 주식으로 꼭 수익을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된 내용부터 먼저 볼게요. 자, 일단 보시면은 이번에 세토피아가 요 VTRE 베트남 요 전기차 1등 기업이죠. 1등 기업과 이렇게 합작법인 설립했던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저번에 나왔던 기사인데, 요게 이제 미국의 EMC와 2,400만 톤의 희토류 광산 공동개발 MOA에 들어갔다는 내용이 이제 나오면서 또 이렇게 세토피아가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거 진행하려고 사실 요 합작법인 GCM을 만든 거라고 봐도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세토피아도 마찬가지로 지금 2차 전지 관련된 부분, 물론 페라이트 관련된 부분도 있지만 페라이트가 지금 당장에 개발이 완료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이 돈이 나오는 부분은 아니거든요. 한마디로 기대감은 굉장히 큰 부분은 맞는데 돈이 실질적으로 찍히기까지가 굉장히 오랜 기간이 걸릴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이 희토류 광산에 대한 개발권을 좀 가지고 오는 그런 과정을 거쳐가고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 나오는 또 구석을 만들어 놓고 또 개발적인 부분도 진행을 해야지 나중에 이제 시너지 효과가 크게 나타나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세토피아 측에서도 그런 내용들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요 내용들 같이 진행하는 거고, 또 요즘에는 이 value chain에 대한 구성도가 높은 기업일수록 또 굉장히 이제 수주가 적극적으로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요 2차 전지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 그리고 전기차 만드는 이 기업들의 가장 중요한 점은 효율성과 그리고 가격 경쟁력 면이거든요. 근데 value chain을 구성한 기업에다가 이렇게 뭔가 공급이라든지 아니면 나머지 물량에 대한 부분들을 맡기게 되면은, 수주를 맡기게 되면은 그만큼의 비용 절감이 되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또 싼 가격으로 판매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토피아도 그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요 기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건데, 자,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합작법인을 통해서 희토류 광산 공동 개발에 지금 계약을 일단은 진행을 했다라고 일단은 내용이 나왔고요. 그에 따른 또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 중요한 내용 다 나온 거 아닙니다. 자, 두 번째로 봐야 될 내용은 뭐냐면, 자, 제가 이제 영상 통해서 또 말씀드렸던 부분이 바로 요 세토피아가 삼성 쪽과 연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부분들. 그래서 삼성 쪽과 이렇게 이번에도 내부 시스템 개발 용역 2건 추가 수주를 했다라고 하면서 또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데, 사실 요것도 하나의 초석을 까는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후에 어떤 내용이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세토피아가 삼성과 뭔가 연계를 해서 계약건이 나오는구나라는 부분을 일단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진짜로 삼성과 함께 배터리 혹은 2차 전지에 대한 부분들 같이 진행하는 부분이 하나 나오기 시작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때부터 주가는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걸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앞서 보시면은 베트남 뭐 전기차 기업과 뭔가 이거 합작법인 설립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주가는 또 안 올랐잖아요. 근데 요런 내용으로 연결되듯이 그렇게 진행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힌트를 많이 얻어야 되고, 그리고 이걸 이제 초석을 깔고 있듯이 이렇게 지금 대기업에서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대량 생산길 열리냐라고 하면서 삼성 SDI 또 LG엔솔 상용화 목표로 지금 굉장히 개발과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요 개발과 투자를 어디로 진행을 하고 있냐면 바로 미국 쪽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미국 쪽으로. 왜냐면은 지금 미국에서 결국에는 이 IRA 법안을 통해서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는 미국 내에다가 뭔가 공장을 짓는다거나 그런 내용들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그 보조 지원금에 대한 또 제외 대상, 또 세부 지침이 사실 이번 6월 달에 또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만약에 여기서 우리나라 기업 몇몇 기업들이 제외가 된다? 그러면 굉장히 또 머리 아픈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적극적인 요런 투자에 대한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들이 우리나라 기업들한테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렇게 내용 나와 있습니다. 6월 중 미국 인플레 감축법의 보조금 제외 대상.
해외 우려 단체 세부 지침이 나올 것으로 예상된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배터리 업계가 긴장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나오고 있는데 6월에 해외 우려 단체 발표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보조금을 진짜 받을 수 있는 기업과 못 받는 기업들이 확실하게 나눠지겠죠. 특히나 지금 중국과 관련된 부분을 좀 견제하기 위해서 이런 내용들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정확하게 체크를 하고 가셔야 세토피아 같은 종목들이 수익이 크게 나올 수 있다. 결국에는 삼성 또 마찬가지로 투자를 미국 쪽으로 적극적으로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알고 있고, 그리고 미국에서는 그에 따른 또 이렇게 우려 단체에 대한 또 세부 지침이 또 6월 달에 나올 것이고, 그에 따라서 수혜가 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쵸? 주가는 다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그런 명분이 충분히 생기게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요 바닥권을 받치면서 기다렸던 이유가 바로 요런 내용들을 깔아 놓으면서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런 내용들 그리고 내일 이런 내용들 계속 이제 언급하면서 주가가 오르고 오르고 오르다가 또 조정을 살짝 받는 상황은 나오겠죠. 하지만 요 박스권을 이탈하는 그런 하락은 나오기가 쉽지 않겠다. 지금부터는. 왜냐면은 요 내용들이 이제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쵸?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성과 미국의 투자가 어떻게 진행이 될 건지, 그러면 중간에 또 미국 기업이 중간에 끼어서 나올 겁니다. 중간에 같이 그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베트남 합작법인 GCM과 이렇게 EMC와 2,400만 톤 희토류 광산 개발 뭐 이런 내용 나오듯이 분명히 삼성과 또 세토피아와 미국 기업과 간에 뭔가 내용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정도는 알고 계셔야 세토피아를 들고 계시더라도 아 지금 조금 빠지더라도 아 요거는 요런 내용 때문에 한 번 더 갈 거야 라고 우리가 알고 있고 목표가를 또 쉽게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요렇게 오늘 같은 날 올랐다 빠지면은 많은 분들이 아 이거 또 빠질까봐 매도하시는 분도 생기실 거고, 수익도 못 났거나 혹은 최근에 접근을 하셨는데 수익금 5% 요 정도 보고 빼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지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요런 내용들이 전혀 없으신 분들, 정보력이 없으신 분들이 요렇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기업 상세 자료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 내용이고, 사실 이번에 미국 지금 미팅을 하고 있는 기업은 분명 있습니다. 하나의 기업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여러 기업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확률 높은 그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자료를 준비를 했고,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까지 이렇게 준비한 상세 자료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옆에 보이시는 번호 받으시는 방법 4259-1633 번호로 세토피아의 세토 그리고 구독자라는 표시에서 구독이라고 같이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요 기업 상세 자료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 보여드릴게요. 보내드릴게요. 자, 그래서 내용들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그 기업에 대한 내용들 보시고 아, 이 내용 나오니까 요만큼 올라가겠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는 이렇게 기업 분석 자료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매수 매도 타점 가격대 나와 있는 요 타점만 보시고 그대로만 진행을 해주세요. 아, 요렇게 5,000원까지 가면 팔라고 돼 있네. 5,000원까지 그냥 기다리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오늘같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서 아, 이거 팔아야 되나 팔아야 되나가 아니라 그냥 오늘 일하시기 전에 5,000원 걸어두시고 그리고 내일도 일하시기 전에 5,000원 매도 걸어두시면 그냥 손쉽게 매도를 하고 바로 나올 수 있겠죠. 왜냐면은 많은 분들께서 다들 본업을 하시기 때문에 분명히 이렇게 하루 만에 올라갔다 내려오는, 그리고 몇 시간도 안 돼서 올라갔다 내려오기 때문에 분명히 매도하시기 어려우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매수 매도 타점 적어놓은 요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세토 구독이라고 해서 4259-1633 번호로 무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요 내용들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 내용 통해서 꼭 세토피아로 큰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6월 달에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 하나를 들고 왔는데요. 오늘 또 6월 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에 관련된 종목이고요. 로봇 하나만, 오로지 하나만 팝니다. 로봇 올인원 종목입니다. 모든 것들이 이 로봇 하나만을 위해서 개발을 하고 있고 또 뭔가 부품을 생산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는 해외 매출로도 주력이 생기고 있습니다. 가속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이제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라고 보여지는데, 일단은 그 내용들 지금부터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이제 5월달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소개를 드렸던 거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보시면은 5월달 무조건 사야 되는 종목이라고 해서 제가 언급을 한번 드렸는데, 요 종목 오늘은 공개를 지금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내 초정밀 감속기 국내 점유율 1위 기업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바로 요 종목이 어떻게 됐냐, 바로 해성 TPC라는 종목이었습니다. 자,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똑같나요?
차트 정확하게 똑같죠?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5월달 딱 마지막에 상한가를 기록했고 아직까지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매달 매달 좀 급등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선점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이렇게 또 매달 매달 잡아야 되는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영상 마지막에 또 신청하시는 방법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문자 주셔서 요 상한가 종목 해성 TPC 5월 종목으로 상한가 드신 분 다들 축하드리고 또 대응을 이제 필요로 할 겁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바닥권 횡보하다가 결국에는 공시 나오고 급등 나오고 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서 올라갔던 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 등에 업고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구간이 그렇게 많이 오른 구간 아닙니다. 해성 TPC 이제 시작인 구간이고 여기서부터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지는 내용들 보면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대응을 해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출발이 좋다. 출발이 30%로 출발을 했으니까요. 자, 이제부터는 조금 더 큰 수익 바라보면서 혹시나 중간중간에 대응 어렵다, 빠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궁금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오픈해드리는 번호로 이 해성 TPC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아, 이거 종목 받으셨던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대응 전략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6월달 잡아야 되는 종목 지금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최근에 로봇에 대한 매출이 굉장히 이제 많이 올라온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좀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최근에는 이 대형 대기업들이 지금 로봇에 대한 굉장한 이제 개발이라든지 아니면은 공장을 만든다거나 이런 식으로 업무 협약 체결한다거나 기술을 적용한다거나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러면서 지금 굉장히 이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로봇 기업들은 두 자리 매출 성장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이 되었고 지금 보시면은 매출이 2년 사이에 34% K로봇 폭발로 성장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그만큼 기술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한번 알려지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된다고요? 굉장히 빠르게 지금 기술력을 인정받고 수출이 시작되고 있다고요. 보여지시나요? 자, 지금 보시면은 삼성, 현대차도 특허 기술 2배나 늘었고 유럽 진출, 유럽 시장에서 진출을 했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산업용 로봇 첫 생산까지 시작이 됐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이제부터는 이 로봇 또한 마찬가지로 본격적으로 매출이 잡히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진짜 매출이 확실하게 나오는 종목들은 아까 보셨다시피 정말로 빠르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글로벌 인력 부족으로 인해서 지금 노동 대체제로 로봇 산업이 계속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 말이 뭐냐면 뭐 물론 그에 따른 법안이 있어야 된다 뭐다 뭐다 하지만 결국에는 로봇이 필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쵸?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앞으로 이 로봇 시장이 굉장히 많이 성장할 텐데, 그러면 로봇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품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도 바로 오늘 소개드릴 종목은 국내 유일하게 이 모션 제어하고 에너지 제어까지 다 들어가는 그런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인데, 사실 이 기업이 국내 유일하게 기업입니다. 국내 유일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 부분까지 오늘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요 대기업에서도 지금 컨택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기업에서 만약에 여기 투자 나온다는 소식 들어오면 어떻게 되죠? 그쵸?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셨잖아요. 급등에 급등에 급등을 간다고요. 지금 저번처럼 차트도 따서 들고 왔는데 보시면은 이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조정 거쳐가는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저번에 해성 TPC 종목도 비슷했죠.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시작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6월달 꼭 잡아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로봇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이제 역성장이 이뤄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로봇 사업 중에서도 진짜로 매출이 많이 나오는 그런 기업들은 나중에 결국에는 엄청나게 상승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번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처럼. 그쵸? 자, 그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차트까지 이렇게 제가 대략적으로 좀 들고 와봤고요. 자, 그리고 그 내용들 또 뭐가 있냐면, 아무래도 이 로봇 하면은 스마트 팩토리죠. 공장 자동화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 현대 쪽에서도 굉장히 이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지금은 그와 관련된 공장이 지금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이제 시범적으로 지어지고 있는 곳도 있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핵심 장치를 만드는 기업이라고요. 지금 소개드리는 이 기업이. 그러다 보니까 사실 매출이 지금 벌써 작년보다 올해 2배 이상 성장을 했고요. 정확한 수치 말씀드리면 검색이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한 100% 이상은 넘었습니다. 영업이익이 작년 대비해서 100%가 넘는 그런 실적이 지금 나오고 있고, 사실 미국이랑 유럽 쪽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외 쪽으로 수출이 지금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어요. 핵심 장치에 국내 유일하게 되는 부분이지. 근데 대기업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지. 그러니 미국, 유럽 쪽에서도 수출을 안 가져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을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차트 보여드릴게요. 바닥권에서 분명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지금 진입이 딱 적당한 시점에 나와 있는 국내 유일 핵심 부품을 가지고 있는 로봇 모션 에너지 제어 부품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 매출 지금 작년 대비 2배 성장했고요. 그 다음 내년도에는 얼마나 더 성장할 수 있을지 몰라요. 왜냐면은 해외 매출이 또 잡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6월달 무조건 잡아야 되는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010-4259-1633 번호로 부자라고 남겨주세요. 나는 수익이 지금 급하다, 혹은 종목이 없어서 뭔가 종목을 잡아야 되는데 꼭 수익 크게 나는 종목 잡고 싶다, 이번에 해성 TPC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 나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4259-1633 번호로 문자 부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 종목 바로 보내드려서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도록 한번 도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로 준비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신청하시는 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부자라고 꼭 남겨주셔서 6월달도 꼭 수익 보는 그런 한 해 한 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